주술은 인류의 고대 신앙체계 중 가장 오래되고 보편적인 형태 중 하나입니다. 주술은 전 세계의 여러 문화에서 발견되며 그 형태와 특징은 지역과 문화에 따라 다양합니다. 주술의 기원, 종류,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의 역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주술의 기원. 주술의 기원은 신석기 시대 이전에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대 인류는 자연현상과 생명의 기원을 설명하기 위해 신이나 영을 인용했고, 이는 주술의 기본적인 원리가 되었습니다. 초기 주술사들은 그들의 커뮤니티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으며 치유, 예언, 제사 등을 담당했습니다. 이들은 종종 신성한 동물이나 신성한 물체와 연결되었으며 이들을 통해 신성한 힘을 이용했습니다. 주술의 종류. 주술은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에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주술의 일부 종류를 나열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치유 주술. 주술사는 종종 치유자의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신성한 힘을 이용하여 질병을 치료하거나 나쁜 영을 쫓아내려고 합니다. 이들은 종종 약초, 마법적인 노래, 춤 그리고 기도를 이용합니다. 예언 주술. 일부 주술사들은 미래를 예언하거나 숨겨진 지식을 찾아내는 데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집니다. 이들은 종종 꿈 해석이나 별점을 통해 이러한 정보를 얻습니다. 사냥 주술. 많은 전통사회에서 주술사는 사냥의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의식을 수행합니다. 이들은 종종 동물의 정신을 달리거나 사냥꾼에게 용기와 힘을 부여하기 위해 의식을 수행합니다. 영혼의 여행. 일부 주술사들은 다른 영적 세계로 여행하고 영들과 소통한다고 믿습니다. 이들은 종종 영혼의 여행을 통해 치유, 예언, 그리고 지혜를 얻습니다. 주술과 현대 사회. 주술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그리고 아메리카 원주민 사회에서 주술은 여전히 중요한 종교적, 사회적 역할을 합니다. 또한 뉴에이지 운동 내에서 주술은 spirituality와 자기 발전의 도구로 간주되며 많은 현대 사람들이 주술적 신앙과 관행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술의 유산. 주술은 인류의 종교적 경험과 신앙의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연과 우주를 이해하려는 노력의 일부이며 그것은 인간의 신앙과 신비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주술의 신앙과 관행은 우리의 공동 유산의 중요한 부분이며 그것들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와 가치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주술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기 위해 주술의 주요 특징과 주술사의 역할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주술의 주요 특징. 주술은 그것이 발생하는 문화와 지역에 따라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주술은 자연과 우주에 있는 복잡한 힘과 에너지를 이해하고 조작하려는 시도입니다. 이는 주술사가 신성한 대상이나 신, 영, 조상 등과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둘째, 주술은 종교적, 사회적, 심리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는 치유, 예언, 사회적 의사결정, 그리고 개인적인 변화를 포함합니다. 주술사의 역할. 주술사는 그들의 커뮤니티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들은 종종 치유자, 예언자, 사회적 중재자, 교육자, 그리고 신앙의 지도자로서 작용합니다. 주술사는 종종 특별한 교육을 받거나 특별한 경험을 통해 그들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들은 종종 그들의 지식과 능력을 이용하여 커뮤니티의 복지를 증진하고 커뮤니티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주술의 변화와 발전. 주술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오늘날 주술은 다양한 형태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뉴에이지 운동이나 현대의 치유 기법에서 주술적 요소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또한 많은 원주민 사회에서는 전통적인 주술적 신앙과 관행이 현대적인 문맥에서 재해석되고 적용되고 있습니다. 주술과 과학. 주술과 과학은 종종 대립하는 개념으로 간주되지만 실제로는 둘 사이에 중요한 연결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술은 종종 자연 세계를 관찰하고 패턴을 인식하고 그 패턴을 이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는 과학적 방법의 일부와 유사합니다. 그러나 주술은 종종 신성한 또는 초자연적인 요소를 포함하며 이는 과학적 방법과는 다르게 작동합니다. 주술은 인류의 고대 신앙의 중요한 부분이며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신앙과 신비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하며 그것은 시대와 문화를 넘어 인간의 공통적인 경험의 일부입니다. 주술의 본질과 주술사의 역할, 그리고 주술이 현대사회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게 하기 위해 몇 가지 주요 주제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주술의 의식과 행동. 주술의 중심에는 종종 다양한 의식과 행동이 있습니다. 이는 춤, 음악, 노래, 꿈 해석, 그리고 영적 여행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식은 종종 신성한 힘을 소환하거나 영을 달래거나 나쁜 에너지를 쫓아내는 데 사용됩니다. 주술사는 이러한 의식을 통해 커뮤니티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며 이는 종종 치유, 예언 그리고 사회적 중재를 포함합니다. 주술사의 훈련과 선택. 주술사는 종종 특별한 훈련을 받거나 특별한 경험을 통해 그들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는 종종 꿈, 비전, 그리고 기타 초자연적인 경험을 포함합니다. 일부 문화에서는 주술사가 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신이나 영들에 의해 선택되거나 부름을 받는 것으로 봅니다. 주술과 다른 종교체계. 주술은 종종 다른 종교체계와 상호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아프리카와 아메리카 원주민 문화에서는 주술과 기독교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그 결과로 새로운 종교 형태가 생겨났습니다. 이는 종종 주술적인 요소와 기독교적인 요소가 혼합된 신앙체계를 만듭니다. 주술과 현대 문화. 주술은 오늘날의 많은 현대 문화에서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뉴에이지 운동이나 다양한 현대 치유 기법에서 주술적 요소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또한 일부 현대 사람들은 주술적인 신앙과 관행을 통해 spirituality를 탐구하고 자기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주술은 인간의 신앙과 신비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연과 우주를 이해하려는 노력의 일부로서 우리가 자연세계와 우리 스스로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주술에 관한 모든 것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